일단 국민의당은 이 사건을 6월 24일에 최초 인지했다고 합니다. 근데 인지한 게 사실은 자체 조사를 해서 막 스스로 고백한 게 아니라 여기에 대해서 고소고발이 들어갔고 검찰 조사가 진행되니까 이제 스스로 밝힌 사건이었던 거죠. 당의 직접적인 개입이 없었다라고 했고 대선 후보였던 안철수 후보가 직접적으로 관여했거나 인지했다 또는 뭐 진두지휘했다 이런 증거나 진술을 발견하지 못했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검증에 실패한 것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다 라고 했겠지만 조직적으로 없는 증거를 조작할 만큼 미숙한 정당이거나 파렴치한 정당은 아니다. 그러니까 우리 정당에서 일어났긴 했지만 우리 정당이 주도한 건 아니다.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 뭐 진상조사위가 이따위로 발표할지는 다들 알고 있었죠.
그러니까 이 결과에 대해서 누구나 예상했던.
그럼
그럼요.
<laughs>
우리가 알아보니까 안철수 대표가 관여했습니다. 이랬을 것 같아? 아니잖아.
절대 그렇게 하진 않죠.
박지원 대표가 안 그럴 거 아니야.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나올 것은 너무나 예상 가능한데, 근데 지금 뭐 방귀 낀 놈이 성낸다고 국민의당에서 화를 내고 있는 게 좀 안타까워요. 그러니까 방금 뭐 창석 아나운서가 얘기했습니다만, 진상조사위원장이 없었다고 발표를 하면서 자신들이 검증을 못했던 건 사실이다.
김관영, 네.
그러나 우리가 파렴치하거나 미숙한 사람은 아니다 그랬는데 검증을 못한 게 미숙한 정당이야.
그럼요.
이렇게 큰 사건을 검증도 안 하고 체크도 안 하고 그냥 발표했다는 게 말이 됩니까? 이 자체가 미숙한 정당인 것이. 그리고 이거 터졌을 때 계속해서 맞냐 맞냐 물었는데 또 민주당에서 바로 고발 들어갔죠.
진짜 세게 들어갔죠. 네.
근데 모든 사람들이 여기 관계된 모든 사람들이 언론에서 인터뷰하면서 맞다! 확인했다! 계속 그랬잖아.
네.
그니까.
그러면서 쓰면서 뭐 이제 와가지고 파렴치가 아니고 미숙하지 않다고 이게 앞뒤가 말이 안 맞는 것이지.
그니까. 근데 박지원 전 대표 같은 경우는 조작 개입 사실이 드러나면 내가 목을 내놓겠다라는 말까지 했잖아요. 어떻게 해야 돼?
원래 그렇게 뻥카를 많이 쳐요. 궁지에 몰리면 원래 그렇게 칩니다.
이분이 목이 좀 많아요.
아, 그래요?
많이 평소에도 잘 내놓으시다가 이번에도 안 그래.
뭐, 메두사야, 뭐야.
<laughs> 이번에 또 내놨어요. 네.
그 바람피는 남자들 있잖아, 남편들. 와이프 막 추궁하잖아.
아,
그러면 이런 식으로 얘기해. 내가 진짜 쓰면 내를 죽여, 뭐.
손목을 잘라! 막 이런 거.
내가 네 아들이야, 뭐 이런다고. 근데 진짜 그랬거든. 보통 보면 다 그래요.
<laughs> 그럼요.
다 이렇게 뻥까 치는 거야.
근데 이번 조사에서 또 이준서 씨하고 한 차례 전화 통화를 했다.
또 구라가 들통났죠.
라는 결과가 포함이 되는데, 뭐, 자기 통화한 사실 없다고 막 그러던데.
그래, 통화한 사실이 없을 뿐만 아니라, 그 이준서 전 최고가 보냈잖아.
음.
네네.
바이버로 문자를 보냈는데, 박지원 대표 말은 자기가 바빠가지고 보좌관이 받았다.
네네.
응? 그러면서 그 보좌관이 알아서 뭉갰다 했잖아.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음.
예를 들어 뭐 창석이가 뭐 추미애 대표한테 대표님 제가 이런 게 있는데 이러면 뭉갤 수 있어.
음. 음.
얘 뭐라고? 뭐야?
아니, 제가 보낸 바로 추미애 대표 바로 전화하죠.
<laughs>
사실입니까, 그 위원장님?
기회주의자 놓치지 않죠.
<laughs>
아, 근데 지금 이준서는 최고위원이에요.
그럼요.
네.
박지원 보좌관이 뭉갤 수가 없어. 이거는 자기 선에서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음. 음.
근데 어쨌든 그렇게 말하면서 자기는 문자도 주고받은 적이 없다고 했는데 지금 전화통화가 공개가 됐습니다.
그니까요.
일단 이준서가 전화통화 한 건 사실이다.
음.
5월 1일 날. 그러니까 5월 5일 날 발표를 했기 때문에 4일 전에 또 이 전에 또 문자도 보냈고 바이버로.
음.
그런 거 봤을 때는 박지원이 몰랐다고 하는 것은 이해가 안 가는, 납득할 수
음. 어.
그리고 저는 이제 바이버에 좀 주목을 하고 싶은 게 사실은
없는 해명이에요.
네.
국회의원들이 휴대폰을 두 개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일반 카톡을 쓰고 공개된 핸드폰이 많으니까 그러면 그 공개된
음, 음. 음.
어,
핸드폰은 보좌진이나 비서가 관리할 수도 있어요. 근데 바이버는 뭐냐면 안철수 대표가 텔레그램처럼 미국에 있을 때부터 비밀용으로 쓰던 겁니다. 그러니까 카톡으로 보낸 내용이 아니라 바이버로 보냈다는 거는 박지원 대표가 보좌관한테 넘겨줄 만큼의 가벼운 어플은 아니란 거예요.
어.
소중한 내용이나 아니면 알려지지 말아야 할 비밀스러운 걸 이런 바이버로 전달을 하기 때문에 그 경로 자체도 저는 절대 가벼운 사안이 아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네요.
음. 그 안철수 전 후보에 대한 대면 조사도 있었는데 왜 아직까지 공식적인 입장 발표를 안 하고 있을까요?
어.
그게 문제죠.
음.
그러니까 사실은 이유미 구속될 걸 보고 여부를 보고 자기가 입장을 낸다고 그랬거든요.
음.
근데 지금도 입장 내놓고 있지 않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그러면서 자체 진상조사단에서 전화통화 2번 조사받았고 이번에 만나가지고 대면 조사했다 그랬잖아.
네네.
음.
그럼 어쩌라고. 어?
그 자기들끼리 이것도 한 거 아니야, 어차피.
그렇죠. 그러면서 김관영 위원장이 안철수 전 후보가 이렇게 이렇게 말했다고 언론에 전언이거든.
음.
본인의 입장을 진솔하게 내비쳐야지 이 정도 되면. 왜냐하면 이유미 선에서 자르든 이준서 선에서 자르든 어쨌든 이 두 사람은 누굴 위해서 이를 조작을 했습니까?
이거 대선 후보를 위해서 한 거 아니에요?
음.
대선 후보를 위해서 한 거 아니야.
그럼요.
그럼 본인이 내가 설사 조작에 가담 안 했더라도 대국민 사과를 하든가 아니면 본인이 어떻게 어떻게 입장 표명을 하든가 해야 되는 거죠.
그치.
근데 지금처럼 입 꾹 다물고 있다는 것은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공당의 책임자로서 혹은 대권 후보로서 전혀 책임감이 없는 그런 모습인 것입니다.
음,
그리고 지금 검찰에서도 조사가 진행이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검찰 수사가 만약에 국민의당의 자체 조사하고 다르게 나타난다면 국민의당이 존재를 하기가 좀,
만약에 다르게 나타나면 국민의당은 해산이에요.
그쵸.
예.
어,
당은 존립이 안 돼요.
<laughs> 해산.
해체해야 되는 거고요. 뭐 의원들은 뿔뿔이 흩어질 테고 지금 지방선거가 1년밖에 안 남았잖아요.
음. 네.
그렇죠.
네, 네네.
1년도 안 남았지 이제. 그러면 지방선거에 나갈 사람들이 다 국민당 탈당해서 무소속으로 나가든가 혹은 민주당 입당하든가 그런 일이 벌어질 겁니다. 근데 이게 검찰이 지금 아마 본인들은 사활을 걸고 이걸 캘라 그럴 거거든.
음.
아, 또 재인이한테 잘 보여야 되잖아.
음.
또
음,
그치.
검찰이 또 꼬리 좀 살살 흔들어야 되거든, 앞에 가갖고. 어?
음.
음,
복날 집주인 앞에 있는 개마냥 살살 흔들어야 되는데
그럼요.
음.
찬스란 말이에요.
네.
근데 쉽진 않을 거야.
밝혀내는 것이.
밝혀내는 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박지원 대표 혹은 박지원 보좌관 이 두 사람이 입 맞춰버리면은 이건 밝힐 방법이 거의 없거든.
어.
음.
어? 그리고 통화를 했다는 것은 검찰 조사로 드러날 수 있겠지만 어떤 통화를 했는지는 몰라요.
날씨 좋죠? 네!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통화 내용을 알 수가 없잖아.
그쵸. 알 수 없죠.
통화 내역이 복원될 순 없으니까.
그래서 지금 검찰이 지금 이준서하고 이유미의 휴대폰, 그다음에 PC를 압수해 갔거든.
네.
여기서 뭐가 나오느냐. 이게 문자는 지워도 복구가 되니까.
아. 그쵸.
혹은 컴퓨터로 SNS 뭐 페이스북을 했든 뭘 했든 그건 복구될 수 있으니까 거기서 뭐가 나올지 지켜봐야 되는데 아직은 글쎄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이준서도 오늘 아마 불려갔죠?
네.
불려갔고 우리 녹음 날짜가 오늘 월요일이니까 다른 사람들도 속속 불려갈 거예요. 거기서 이제 앞뒤 말이 안 맞으면 검찰이 더 파겠죠.
그런데 이게 검찰에서 이유미 씨의 단독 범행으로 결론이 나더라도 지금의 상황을 좀 극복하기가 어려울 것 같은데, 그죠?
지금 정당 지지율도 꼴찌거든요.
안철수 전 대표는 재기가 어려울 정도로 몰릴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예.
근데 이분은 참 되게 뭐가 안 된다. 잘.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좀 안타까워요.
그러니까.
네.
안타까운 게 아니라 자기 능력인 거지.
아이고 능력 아는 사람 왜 정치판에 기워놔? 그냥 그러고 있으면
MB 아바타가.
아니, 국민의당 지지율이 지금 호남에서 자유한국당보다 떨어졌어요, 지금.
되지.
맞아요.
진짜 망하게 가고 있어요.
호남에서 그 정도면 말 다 한 거 아니야?
그렇죠.
아니 그래서 지금 막 협조 막 해줄라 그래. 인사청문회도 협조해줄라 그러고.
오늘
<laughs>
<laughs>
김상곤 장관 후보자, 예, 국민의당이랑 같이 통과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절대 안 된다 그랬잖아.
네.
이게 코로나에 몰려가지고 지금 이러고 있거든. 특히 지금 그 호남 쪽에 밑바닥부터 완전 지금 붕괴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본인들한테 지금 여론이 부정적이라는 걸 인식을 하는 거지.
알지. 예. 그리고 원래 이 당이 지지율이 낮아도 소위 말하는 대권 후보 같은 사람 지지율이 높은, 개인 지지율이 높은 사람만 딱 버티고 있으면 당 지지율 올라가거든요.
참.
근데 그게 국민의당은 안철수였어.
네.
근데 지금 안철수 자체가 무너지기 때문에 다시 올라올 수가 없어요.
근데 맞아요.
방법이 없어 지금.
아.
한 명이 하드 캐리할 수 있는 정치 지형인데 <laughs> 그 한 명이 지금 제일 죽어가고 있으니까 망할 수밖에 없는 거죠, 사실은. 누굴 믿겠어요?
그러니까 안철수의 돌파 방법은 홍준표 벤치마킹 하는 것밖에 없어.
힘드네요.
아.
미친놈처럼 막 어쩌라고 했다 왜! 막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쟤는 어차피 저런 애니까.
어쩌, 아니, 홍준표 지지율 올라가잖아 지금. 당대표도 되고.
당대표 됐습니다, 오늘. 축하드립니다.
네.
유려해님 최고위원 당선되고, 그 당은 정말 민주당을 위해서 정말 노력을 많이 해주시는 것 같아요.
네, 그러네요.
안철수가 살아남은 방법은 그 방법밖에 없다. 미친 척하고.
아니, 근데 대통령 후보 정도의 그릇이면 차라리 나와서 나는 관계된 게 없지만 이건 정치를 위해서라도 명명백백하게 밝힐 것을 약속드립니다라고 얘기를 하고 뒤에서 어떻게 조율하든가 이렇게라도 해야 되지 않나?
맞아. 아니, 그리고 잠깐 한 발 물러나는 게 나을 수도 있어.
근데 그런 게 전혀 없어요.
시끄러운 게 싫은 거예요. 그래서 정치인,
근데 더 시끄러워지고 있잖아요. 아무 말도 안 하니까.
그러니까 정치인 DNA가 없는 거예요. 그냥 조용하면 넘어가겠지. 그렇지 않거든요.
정말 차라리 홍준표 씨가 낫네요.
그러니까 정치적 DNA로만 봤을 때는.
<laughs> 네. 자유당은 앞으로 뭐 어떻게 될까요?
저 당은 홍준표가 돼서 다행이지 뭐.
그러니까 그들 입장, 우리 입장에선 다행인데.
다행이에요. 자꾸 쪼그라들 거예요.
<laughs>
한번 보세요. 그러니까 내년 지방선거에서 경북도지사, 대구시장 정도만 노릴 거예요. 다른 데는 전멸이에요. 그러니까 오히려 나 홍준표 같은 사람이 갖고 자꾸 쑥덕쑥덕대고 아직 재판도 남았잖아요.
그러네요.
대법원 판결도 있고.
그쵸.
그리고 대법원 판결에서 만약에 파기환송돼서 2심으로 돌아가잖아요? 그러면 더 우리한테 더 좋아. 계속해서. 그렇기 때문에 뭐 나쁠 거 없다.
근데 보수 진영에서 굉장히 추앙받더라고요.
그러니까.
바닥에 그 정말 망해가는 새누리당을 <laughs> 대선 지지율 23%까지 끌어올린 사람이 홍준표니까.
근데 그거를 소위 말하는 건강한 보수, 말이 통하는 보수, 합리적 보수라는 사람들은 지지하지 않아요. 굉장히 부끄러워해요, 그런 사람들은. 그러니까 지금 23%든 15%든 홍준표나 자유한국당을 지지하는 세력들은 진짜 나라를 팔아먹어도 찍을 사람, 그 사람들은 몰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이렇게 이 사람들로 고립되는 거지. 소위 말해서 뭐 정말 TK의 고연령층. 이렇게 되면 이 정당은 미래가 없어요. 5년 뒤 선거, 10년 뒤 선거 어떻게 할 건데?
TK 자민련.
그치.
없어, 미래가. 그래서 더 다행이에요, 이렇게 돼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앞으로 이제 국민의당 이 조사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가 좀 궁금해지는데, 사실 저는 어떻게 누가 잘못을 했고 얼마나 잘못을 했는지 다들 아실 것 같아요. 저뿐만 아니라 청취자분들.
그래서 저는 이거 보면서 너무 두 가지적으로 크게 실망하는 게 우리나라에 여전히 흔히 말하는 제3정당의 탄생을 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에 대한 새 정치에 대한 기대를 꺾은 게 첫 번째 실망인 거고 두 번째는 청년이나 대학생들에 대한 기대를 꺾었어요. 왜냐하면 안철수 후보의 학제 개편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열광했던 청년들이 엄청 많단 말이에요. 그 친구들의 지금 SNS를 보면은 내가 지지했던 것이 너무 부끄럽다. 스스로 정치 혐오를 겪고 왜냐면 이게 촛불이랑 같이 엮이면서 청년이나 대학생들, 고등학생들까지 정치에 대한 관심이 정말 높아졌던 시기였단 말이에요. 근데 그 기대를 한 번에 다 꺾은 거예요.
네.
대선 자체를 뒤흔들게 나쁜 거죠.
아니, 그리고 이 사건에 핵심적으로 개입한 이유미, 이준서가 국민의당에서는 청년들이잖아. 청년 정치를 하겠다고 온 사람들 아니야.
청년 영입 1호였어요.
그 미래가 없는 거지.
그렇죠. 근데 이런 사람들 이런 사고를 치고 더 웃긴 거는 이 사람들을 꼬리 자르기 위해서 국민의당에서 사회 초년병들이 헛발질한 거라는 식으로 말했단 말이야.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지.
쓰레기.
완전히. 그 우리 저 정순양 씨는 안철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했어요?
아, 저 이런 거 물어보지 마세요.
정치하기 전에.
<laughs>
정치하기 전 안철수.
네.
정치하기 전에 안철수, 안랩 뭐 이런데.
아, 물론 이런 거 없을 때 좋아했죠.
무릎팍 도사.
그럴 때 예전에
그렇죠? 예.
안 좋아하는 청년이 있을까?
이경규 씨랑 그 뭐였죠?
힐링캠프.
힐링캠프,
힐링캠프 나왔을 때 보고, 아, 저분 사람 되게 괜찮다. 인성이 된 사람 같다라고 생각을 했었죠.
그러니까 저는 참 이렇게 사람들이 정치판에 놀아서 망가지는 거 보면 안타까워요.
네. 차라리 그 힐링캠프 때 딱 멈췄으면.
와, 그때 진짜 훌륭했는데.
그렇지. 이게 뭐야 이게. 어?
그때였으면 지금 온 동네 그 강연장에 다 갈 거예요.
맞아요.
Last speech로.
근데 이거는 사실 안철수는 본인이 선택이고 본인이 선택했기 때문에 뭐라 그럴 수 없고.
네.
말년운이 안 좋으신가?
그니까, 그럴 수도 있어.
근데 예를 들면은 청문회 이번에 나온 분들 있잖아요. 그거는 본인이 원치 않아도 대통령이 나오라고 하니까는 뭐 어쨌든 자기가 봉사하기 위해서 나오는 거 아니야. 혹은 뭐 자신의 명예를 위해서 나올 수도 있겠지만.
네네.
그런데 사실 예를 들면 이번에 낭만 안경환 후보자 같은 경우에 이게 정부로 들어오지 않았으면 이분도 정말 훌륭한 분으로 나옴을.
그래서 존경받으면서.
그런데 지금 이렇게 돼서 완전 이상하게 됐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앞으로 이렇게 자 뭐 정부로 들어와서 일 좀 해주세요 내각에 아무도 안 들어와. 아니 거기 가서 그렇게 다 틀리는데 내가 왜 가?
맞아.
차라리 이렇게 존경받고 사는 게 낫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거든. 그래서 지금 같은 청문회 방식은 좀 바꿔야 돼요.
아.
이렇게 무조건 신상 털기 하는 방법은 안 되고 정책 따로, 이 도덕성은 조금 따로 이래 본다든가. 지금은 뭐 정책이 없잖아. 무조건 신상만 털려고.
그래서 그 공개 비공개를 나눠야 된다는 얘기가 있어요. 도덕성의 검증은 카메라가 없이 비공개로 하고
그렇죠.
네.
정책에 대한 현안 질의만 카메라를 들여보내서 얘기를 하자. 이런 것도 있죠. 그거는 도입해야죠.
근데 이래나 저래나 해도 어차피 다 나올 것
아,
나오긴 나온 것
같은데.
그럼요.
네.
나오죠.
같아요. 그래서 그냥 본인이 과거를 한번 돌아봐.
네.
5, 60년 내가 산 걸 돌아봤을 때 안 되겠다 싶으면 본인이 포기해야지.
우리 이 작가님처럼.
근데 이게 주위에서 할 수 있어, 될 수 있어.
나는 아예 생각이 없잖아. 예.
이게 주위가 부추기면 그게
부추기면.
그렇죠. 그게 제일 큰 문제죠.
문제인 것 같아요. 네.
예.
그걸 판단하는 게 어른이라고 봅니다, 저는.
네, 부추겨도 아무리 부추겨도 안 하는 분.
우리는 박살난 줄 알기 때문에 안 하는 거야.
<laughs> 얼마나 구린 거야, 대체?
아유, 절대 안 되고. 아니, 근데 저는 자신이 있어요. 청문회 가서.
어떤 자신? 막말할 자신?
상대방을 털지.
<laughs>
<laughs> 막 나한테 뭐라 그러면, 뭐, 닌 안 했어? 이런 식으로.
그게 이 작가님이죠.
네.
그게 우리 당에 도움이 안 되기 때문에
<laughs>
그렇죠.
본인께서 참아주신다는 게 항상 감사하고 있습니다.
아무 데서도 안 데려가는 거지?
예, 예.
네.
요즘 안 되니까.
네.
그 질문지 뭐 한 500개 중에 한 400개는 해당돼요.
<laughs> 뭐 한 적 있습니까? 예.
예. 안.
네.
그래, 통화 사실이 없을 뿐만 아니라, 그 이준서 전 최고가 보냈잖아.
네네.
바이버로 문자를 보냈는데, 박지원 대표 말은 자기가 바빠가지고 보좌관이 받았다.
네네.
응? 그러면서 그 보좌관이 알아서 뭉갰다 했잖아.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뭐 창석이가 뭐 추미애 대표한테 대표님 제가 이런 게 있는데 이러면 뭉갤 수 있어. 얘 뭐라고? 뭐야?
아니, 제가 보낸 바로 추미애 대표 바로 전화죠.
<laughs>
사실입니까, 부위원장님?
이 기회주의자 놓치지 않죠.
아, 근데 지금 이준서는 최고위원이에요.
그럼요.
네.
박지원 보좌관이 뭉갤 수가 없어, 이거는. 자기 선에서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어쨌든 그렇게 말하면서 자기는 문자도 주고받은 적이 없다고 했는데 지금 전화통화가 공개가 됐습니다.
그러니까요.
일단 이준서가 전화통화 한 건 사실이다. 5월 1일 날. 그러니까 5월 5일 날 발표를 했기 때문에 4일 전에 또 이 전에 또 문자도 보냈고 바이버로. 그런 거 봤을 때는 박지원이 몰랐다고 하는 것은 이해가 안 가는, 납득할 수 없는 해명이에요.
그리고 저는 이제 바이버에 좀 주목을 하고 싶은 게 사실은 국회의원들이 휴대폰을 두 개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네.
그러니까 일반 카톡을 쓰고 공개된 핸드폰이 많으니까 그러면 그 공개된 핸드폰은 보좌진이나 비서가 관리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러나 우리가 파렴치하거나 미숙한 사람 아니다 그랬는데 검증을 못한 게 미숙한 정당이야.
그럼요.
이렇게 큰 사건을 검증도 안 하고 체크도 안 하고 그냥 발표했다는 게 말이 됩니까? 이 자체가 미숙한 정당인 것이. 그리고 이거 터졌을 때 계속해서 맞냐 맞냐 물었는데 또 민주당에서 바로 고발 들어갔죠.
진짜 세게 들어갔죠. 네.
근데 모든 사람들이 여기 관계된 모든 사람들이 언론에서 인터뷰하면서 맞다! 확인했다! 계속 그랬잖아.
네.
그니까.
그러면서 뭐 이제 와가지고 파렴치가 아니고 미숙하지 않다고 얘기해. 앞뒤가 말이야 맞는 것이지.
그니까. 근데 박지원 전 대표 같은 경우는 조작 개입 사실이 드러나면 내가 목을 내놓겠다라는 말까지 했잖아요. 어떻게 해야 돼?
원래 그렇게 뻥카를 많이 쳐요. 궁지에 몰리면 원래 그렇게 칩니다.
이분이 목이 좀 많아요.
아, 그래요?
많이 평소에도 잘 내놓으시다가 이번에도 안, <laughs> 이번에 또 내놨어요.
뭐, 메두사야, 뭐야.
네.
그 바람피는 남자들 있잖아, 남편들. 와이프 막 추궁하잖아.
아,
그럼 이런 식으로 얘기해. 내가 진짜 쓰면 내를 죽여, 뭐.
손목을 잘라! 막 이런 거.
내가 네 아들이야, 뭐 이런다고. 근데 진짜 그랬거든. 보통 보면 다 그래요.
<laughs> 그럼요.
다 이렇게 뻥까 치는 거야.
그러니까 이번 조사에서 또 이준서 씨하고 한 차례 전화 통화를 했다.
또 구라가 들통났죠.
라는 결과가 포함이 되는데, 뭐, 자기 통화한 사실 없다고 막.
국민 사과를 하든가 아니면 본인이 어떻게 어떻게 입장 표명을 하든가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지금처럼 입 꾹 다물고 있다는 것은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공당의 책임자로서 혹은 대권 후보로서 전혀 책임감이 없는 그런 모습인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검찰에서도 조사가 진행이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검찰 수사가 만약에 국민의당의 자체 조사하고 다르게 나타난다면 국민의당이 존재를 하기가 좀,
만약에 다르게 나타나면 국민의당은 해산이에요.
그쵸.
예. 당은 존립이 안 돼요.
<laughs> 해산.
해체해야 되는 거고요. 뭐 의원들은 뿔뿔이 흩어질 테고 지금 지방선거가 1년밖에 안 남았잖아요.
네.
그렇죠.
네.
1년도 안 남았지 이제.
네네.
그러면 지방선거에 나갈 사람들이 다 국민당 탈당해서 무소속으로 나가든가 혹은 민주당 입당하든가 그런 일이 벌어질 겁니다. 근데 이게 검찰이 지금 아마 본인들은 사활을 걸고 이걸 캘라 그럴 거거든.
음, 음,
아, 또 재인이한테 잘 보여야 되잖아. 또 검찰이 또 꼬리 또 살살 흔들어야 되거든.
그치.
앞에 가갖고. 어?
음,
복날 집주인 앞에 있는 개마냥 살살 흔들어야 되는데
그럼요.
음,
찬스란 말이에요.
네.
근데 쉽진 않을 거야.
밝혀내는 것이.
밝혀내는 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박지원 대표 혹은 박지원 보좌관,
어,
이거는 뭐냐면 안철수 대표가 텔레그램처럼 미국에 있을 때부터 비밀용으로 쓰던 겁니다. 그러니까 카톡으로 보낸 내용이 아니라 바이버로 보냈다는 거는 박지원 대표가 보좌관한테 넘겨줄 만큼의 가벼운 어플은 아니란 거예요.
어,
소중한 내용이나 아니면 알려지지 말아야 할 비밀스러운 걸 이런 바이버로 전달을 하기 때문에 그 경로 자체도 저는 절대 가벼운 사안이 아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네요.
그 안철수 전 후보에 대한 대면 조사도 있었는데 왜 아직까지 공식적인 입장 발표를 안 하고 있을까요?
어,
그게 문제죠.
음,
그러니까 사실은 이유미 구속될 걸 보고 여부를 보고 자기가 입장을 낸다고 그랬거든요.
음, 네.
근데 지금도 입장 내놓고 있지 않아요.
그니까.
그러면서 자체 진상조사단에서 전화통화 2번 조사받았고 이번에 만나가지고 대면 조사했다 그랬잖아.
네네.
음,
그럼 어쩌라고.
어?
그 자기들끼리 이것도 한 거 아니야, 어차피.
그렇죠. 그러면서 김관영 위원장이 안철수 전 후보가 이렇게 이렇게 말했다고 언론에 전언이거든. 본인의 입장을 진솔하게 내비쳐야지 이 정도 되면. 왜냐하면 이유미 선에서 자르든 이준서 선에서 자르든 어쨌든 이 두 사람은 누굴 위해서 이를 조작을 했습니까?
그 대선 후보를 위해서 한 거예요.
대선 후보를 위해서 한 거 아니야.
그럼요.
그럼 본인이 내가 설사 조작에 가담 안 했더라도 대구
그치.
그렇죠. 일단 국민의당은 이 사건을 6월 24일에 최초 인지했다고 합니다. 근데 인지한 게 사실은 자체 조사를 해서 막 스스로 고백한 게 아니라 여기에 대해서 고소고발이 들어갔고 검찰 조사가 진행되니까 이제 스스로 밝힌 사건이었던 거죠. 당의 직접적인 개입이 없었다라고 했고 대선 후보였던 안철수 후보가 직접적으로 관여했거나 인지했다 또는 뭐 진두지휘했다 이런 증거나 진술을 발견하지 못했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검증에 실패한 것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다 라고 했겠지만 조직적으로 없는 증거를 조작할 만큼 미숙한 정당이거나 파렴치한 정당은 아니다. 그러니까 우리 정당에서 일어났긴 했지만 우리 정당이 주도한 건 아니다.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 뭐 진상조사위가 이따위로 발표할지는 다들 알고 있었죠.
그러니까 이 결과에 대해서 누구나 예상했던.
그럼
그럼요.
<laughs>
우리가 알아보니까 안철수 대표가 가져갔습니다. 이랬을 것 같아? 아니잖아.
절대 그렇게 하진 않죠.
박지원 대표가 안 그럴 거 아니야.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나올 것은 너무나 예상 가능한데, 근데 지금 뭐 방귀 낀 놈이 성낸다고 국민의당에서 화를 내고 있는 게 좀 안타까워요. 그러니까 방금 뭐 정석 아나운서가 얘기했습니다만, 진상조사위원장이 없었다고 발표를 하면서 자신들이 검증을 못했던 건 사실이다.
김관영, 네.